어느 곳에서 밥 한 숟갈 얻어먹을까요? 갈고동안 내 신세야 또 하루가 다른 하늘을 이불 삼아 불벌레를 벽에 삼아 제 몸을 달래면서 자기들은 그슬이 되지. 아침 해가 될 때까지 어디에서 밥 한 술을 먹을까요? 그래도 나는 저 중국으로 다니면서 저기 저 경기도 평택군에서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왔건만 부산에 계시는 여러분들 방송 한 명도 없네. 그냥 내가 만약에 여러분 집에 찾아갈라 그냥 내치지 마시고 그냥 보내지 마시고 이 깡통이라 꼭 씹어 먹여서 보내시오. 이 각설이가 불쌍하라 박수 한번 주시구려. 오늘은 어느 곳에서 동동저녁 한잔 얻어먹을까요? 갈고동안 각설이의 신세 또 하루가 다른 하늘을 이불 삼아 불벌레를 벽에 삼아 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들은 서리에 아침 해가 될 때까지 어디에서 밥 한 술을 얻어먹을까요?
아유. 근데 내 주름이랑 놀랐고 내가 <laughs> 죽이지. 근데 음악이 또 좀 약하니까 좀 신이 안 나죠? 근데 신이 안 나도 좀 어떻게 할 수 없어. 왜냐면은 그래도 뒤에 계시는 우리 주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주민들이 또 이렇게 시끄럽고 하니까 조금 낮춰서 하는 거니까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오. 알았지라? 알았냐? 대답을 이쪽이나 안 하고 있어. 이쪽이나 안 하고. 지금 어떻게 돼? 개 모이면 집에 가서 하지 여기 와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된 게 이제. 알았냐? 반말을 해야 되고 <laughs> 그래요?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아주 이렇게 밤중에 또 이렇게 와중에도 나오셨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도 집에서 뭐해. 그래 오늘 주말이잖아요, 그죠? 나 주말이고 내가 또 일요일이고 하니까 주말에 오셨으니까. 자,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 야, 나도 장구 한번 치자. 장구 한번 가자. 그 장구. 장구 한번 내가 이거 쌍장구 한번 치자 나도. 이 쌍장구도 나는 아까는 우리 영심아 품바님은 이제 같이 옆으로 쳤지만 나는 앞으로 쌍장구를 한번 치자. 이제 나도 한번 쳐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유, 알았어, 알았어. 자, 장구 한번 치자 나도 이제. 왜냐면은 이제 그 밤이 이제 깊어가니까 시간도 되고 하니까 장구를 살살 한번 쳐야 되겠다. 안 되겠다. 그렇지. 또 깽가리 하나 또 가져와요. 더 가져와. 하나 더. 아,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아, 그렇지. 장구 하나 더 가져와. 이제 <laughs> 예. 나도 이제 장구 한번 쳐야 되겠다. 장구 한번 치고 이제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앞으로 장구 한번 치고 이제 또 슬슬 한번 치야 되겠다. 아이, 사람 있으나 없으나 열심히 해야 돼. 아, 자, 이제 이렇게 고 알아서 이제 박수 안주를 하지 말자. 우리 박수춤이라고 박수 안주를 하지 말자. 그 필요 없어요. 안 줘도 돼요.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아유, 힘든 게 묻어 나와. 내 혼자 하면 되지 뭐. 이렇게. 그래서 자, 강대를 해서 우리 한번 하자. 가서 내가 옷 좀 뽑고 찬찬히 하지 뭐. 찬찬히. 웃지 마요. 웃고는 나니까 씨. 웃고 이제 아주 어떻게.
아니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니까 그래서 웃는 거야.
그렇지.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사람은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야.
아니 그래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니까 그래서 웃는 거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달리 웃는 게.
열심히. 야, 야, 니가 열심히 하는 거 안 해. 그래, 이제 좋았어. 자, 우리 강렬해서 우리 한번 가자. 그래. 차려. 경례. 자, 시시. 뭐 어떻게 된 게 우리 사람은 많은데 어떻게 박수 소리도 안 나오고 어떻게 된 게 한 소리도 없네.